조선시대 한양에 아들 셋과 끝으로 딸 하나를 둔 김대감이 살고 있었다. 김대감은 애지중지한 막내딸이 관연하여 혼인할 시기에 이르자 좋은 신랑감을 찾기 위해 여러 곳으로 매파를 보냈다. 다행히 이대감의 아들이 비슷한 나이 또래여서 혼담이 오고 갔고 혼산날을 정하였다. 그런데 혼사를 한 달여 남짓 앞두고 신랑 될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당시 사대부에서는 이런 경우에 신부는 이미 혼인한 것으로 여기고 평생 과부로 지내야 하는 것이 관례였다. 주변에 보는 눈이 많은 터라 하는 수 없이 김대감은 막내딸을 별당에서 기거하도록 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수시로 살펴보았다. 혹여 막내딸이 자신의 삶을 비관하진 않을까 싶어 늘 마음이 편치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김대감이 막내딸의 거처를 살피던 중에 흐느껴 우는 딸의 울음소리와 함께 간간이 누군가와 대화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저는 어찌 살아야 할까요, 서방님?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아, 그렇군요. 서방님조차 제게 해주실 말씀이 없군요. 아니라오. 내가 무슨 할 말이 있겠소. 단지 마음을 편히 하라는 것밖에요. 김대감은 혹시 외간 남자를 들였는지 의심이 되어 조마조마한 마음에 딸의 방을 문틈으로 살며시 들여다보았다. 황당한 상황을 보고 김대감은 슬며시 딸의 방문 앞에서 물러나와 뜰 앞에 서서 묵묵히 하늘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막내딸은 혼자 머무는 방에서 부부가 대화하듯 혼잣말을 하며 자신의 괴로움을 달래고 있었던 것이다. 김대감은 막내딸이 밤마다 이러한 행동을 자주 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으며 아들들을 불러 막내 동생을 어찌할지 상의하려고 차례차례 불러 말했다. 그네야, 너는 네 막내 동생이 불쌍하지 않느냐? 아버지, 전들 어찌 막내 동생이 불쌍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법도가 그러하니 어쩔 도리가 있겠는지요. 제가 자주 찾아 살펴보겠습니다.
김대감은 큰아들의 말을 들어보았으나 답답함을 느꼈고 차마 막내딸의 얘기를 더는 꺼낼 수 없었다. 김대감은 다시 둘째 아들을 불렀으나 큰아들과 비슷한 얘기를 하는 터라 더는 얘기를 하지 못했다. 마지막으로 평소 호탕하고 막내딸과 제일 친한 셋째 아들을 불러 말했다. 셋째야, 너는 내 여동생이 불쌍하지 않느냐? 아버지, 여동생이야말로 참으로 편한 생을 살고 있습니다. 시집 눈치도 볼 필요도 없고 따뜻한 방에 삼시세끼 잘 차려 먹으니 이런 상팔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 안타까워하시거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 말을 듣고 김대감은 한숨을 쉬었고 셋째 아들을 호되게 꾸짖었다. 셋째 아들은 씩씩거리면서 이 모든 사단이 막내 여동생 때문이라며 여동생의 거처로 갔다. 셋째 아들은 방에서 여동생과 마주 앉아 아버지에게 혼난 일이 모두 여동생 탓이라며 마구 언성을 높이며 화를 내었다. 과부가 되었으면 수절하며 편하게 지내면 될 일이지 아버지께 무슨 말씀을 드렸기에 애먼 나까지 혼나게 하는 것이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아 차라리 목이라도 메어서 열렵이라도 세워 가문을 빛내도록 마지막 도리를 다 하거라. 이 말을 듣고 막내딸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고 천을 이어 목을 매려고 준비를 하였다. 방에서 일이 소란이 벌어지니 밖에서는 김대감과 하인들이 모여들었다. 한편 방에서는 막내딸이 천을 들고 일어서자 오빠가 동생의 손을 붙들며 눈가에 눈물을 머금고 소리 죽여 말했다. 내 생각이 있어서 이러는 것이다. 뒷일은 내가 알아서 할 터이니 내 말을 따를 테냐. 동생은 놀랐으나 이내 고개를 끄덕였고 오빠는 동생에게 벽장에 들어가 숨어 있도록 하고 방문을 걸어 잠갔다. 셋째 아들은 이어서 동생이 자신 때문에 자결을 했다고 하며 목 놓아 통곡하였다. 집안 사람들은 방으로 들어오려고 했으나 셋째 아들은 막무가내로 문을 열지 않았고 부모님께 동생의 주검을 보이는 것은 불효한 것이라며 버티었다. 이렇게 사나흘이 지나자 셋째 아들은 막내 동생의 죽음을 시댁에 알리도록 하고 관을 들이도록 하여 직접 동생을 입관시키고 매장하도록 했다.
셋째 아들은 여동생 대신에 이불을 둘둘 말아 직접 염을 해서 입간했고 매장할 동안 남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지켜보았다. 셋째 아들은 동생의 방문을 잠그었으며 상서롭지 못하니 한동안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했다. 장례를 마치자 셋째 아들은 동생을 잃은 책임이 자신에게 있으니 집을 나가 지내겠다며 하인에게 튼튼한 말을 대령하도록 했다. 그날 밤 셋째 아들은 동생 방에 들어가 벽장에서 동생을 데리고 나와 아무도 모르게 집을 빠져나왔다. 셋째 아들은 동생의 쪽진 머리를 풀게 하고 댕기머리를 하게 한 후에 자신은 패랭이를 쓰고 마부 행세를 하며 동생을 말에 태우고 남쪽으로 향했다. 두 사람은 밤길을 쉬지 않고 걸었고 며칠이 지나 한양에서 꽤 멀어졌다. 남매가 어느 낯선 동네 어귀에 이르자 훤칠하게 생긴 도령이 길을 지나가고 있었다. 셋째 오빠는 도령에게 이곳이 어디인지 물었고 도령이 차근차근 답하자 이어서 말했다. 도령님, 제가 오다가 이 아씨가 말에 홀로 타고 정처 없이 가는 것을 보고 이리 끌고 왔습니다요. 귀찮으시겠지만 도령께서 이 말을 댁으로 끌고 가서 아씨를 살펴봐 주셨으면 합니다요. 소인은 갈 길이 멀어 빨리 가야 하니 더는 어찌할 도리가 없어서 이리 부탁드립니다요. 도령은 잠시 머뭇하더니 말고삐를 잡아들고 알았다고 하며 마을로 향했다. 기실 셋째 아들 눈에는 외관이 반듯해 보이는 도령을 동생과 맺어줄 요량으로 이리 꾸민 것이었다. 도령은 말을 마을로 끌고 가면서 말 위의 여인에게 말을 걸었으나 여인은 가슴에 보따리를 껴안고 넋나간 이의 모습을 한 채 대답이 없었다. 도령은 순간 이상한 여인과 엮이는 게 싫었고 귀한 것이 있을 듯한 보따리에 욕심이 생겨 보따리를 낚아챈 뒤에 말고삐를 놓고 달아나 버렸다. 말고삐가 풀린 말은 막내딸을 태우고 이리저리 걸어갔다. 그러다 시냇가 버드나무가 늘어진 길가 어느 집에 열린 쌀이문 안으로 들어갔고 뒷곁에 널어둔 시래기를 열심히 먹고 있었다. 이때 집 뒤곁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듣고 이 집의 안주인이 내다보았고 말 위에 처자가 엎드려 있는 것을 보았다. 안주인은 급히 정신을 잃은 처자를 끌어내려 방에 눕히고 한참을 간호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뒤 막내딸은 의식을 회복했으나 충격 때문인지 입 밖으로 말이 나오지 않았다. 안주인은 막내딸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았으나 고개만 끄덕여 부모와 형제가 있는 것만 확인했지 더 이상은 알 수 없었다. 안주인은 막내딸이 가여워서 자신의 집에서 지내도록 했고 막내딸은 집안일을 도왔다. 같이 지내는 시간이 흐를수록 외모가 반듯한 데다가 일 솜씨도 찬찬한 막내딸이 안주인의 마음에 들었고 아직 홀몸인 둘째 아들의 배필로도 안성맞춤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안주인은 막내딸을 며느리로 드릴 요량으로 남편에게 말했다. 여보, 우리 집에 머물고 있는 처자가 비록 말은 못하지만 행실도 바르고 기품도 있어 보이고 바지런하기까지 한데 근본 있는 집안의 자식인 듯해요. 이참에 우리 둘째 며느리로 삼으면 어떻겠어요? 아니, 네 집 자식인지도 모르고 말도 못하는 여인을 어찌 귀한 자식의 배필로 삼겠다는 거요? 도대체 제정신인 게요? 아니 될 말이요. 그러지 마시고 며느리로 드립시다. 분명 손주도 제 어미를 닮으면 반듯할 듯해요. 말 못하는 장애가 뭐 그리 대수인가요? 안주인은 남편을 수차례 설득했으나 좀처럼 말을 듣지를 않았다. 안주인은 둘째 아들에게도 의향을 물었다. 둘째 아들은 들어온 처자의 외모가 수려한 데다 행동 거지가 단정하고 바지런해서 평소 마음에 두고 있던 차였다. 어머니의 권유가 있자 한참을 생각하더니 둘째 아들이 말했다. 어머니, 들어온 처자가 비록 말을 못하는 장애가 있으나 저의 배필로 전혀 모자람이 없는 듯합니다. 어머니께서 이리 말씀하시니 오히려 소자가 기쁜 마음이 듭니다. 안주인은 아들의 결심을 듣고 들어온 처자에게 의향을 물었다. 평소 처자는 둘째 아들의 심성이 바르고 정이 많은 듯하여 마음에 두고 있던 터라 승낙의 의미로 고개를 끄덕였다. 이를 듣고 기뻐하며 아들이 나서서 아버지를 설득하자 아버지는 어쩌는 수 없이 들어온 처자를 며느리로 삼기로 했다. 수일 내로 날을 잡아 둘째 아들과 처자가 혼례를 올렸다. 새 며느리는 살림을 규모 있게 잘 했고 지극정성으로 시부모를 모시고 남편을 살뜰히 챙겼다.
며느리는 자신에게 주어진 새 삶을 적극적으로 헤쳐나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최선을 다해 행동으로 옮겼다. 한편 여동생을 낯선 곳에 두고 온 셋째 아들은 집으로 돌아갔다. 김대감을 비롯한 집안 사람들에게는 노자가 다 떨어져 말도 처분하고 하여 어쩔 수 없이 돌아왔다고 했다. 셋째 아들은 낯선 고을에 두고 온 여동생이 좋은 인연을 만났는지 궁금했고 자신이 제대로 판단한 것인지 홀로 걱정이 쌓여갔다. 어떻게든 여동생을 보살펴야겠다는 생각에 그동안 느슨했던 생활을 바로잡고 과거 공부에 전념해서 수년이 지나지 않아 과거에 장엄급제했다. 셋째 아들은 임금의 교지를 받아 남쪽 지방을 암행 감찰하는 어사에 제수되었고 제일 먼저 여동생을 두고 온 고을로 향했다. 암행어사가 된 오빠는 여동생을 두고 온 고을 근처를 탐문하고 다녔다. 얼마 지나지 않아 몇 해 전에 이웃 고을의 중인 집안에서 타지에서 온 말 못하는 처자를 며느리로 맞았다는 얘기를 들었다. 오빠는 평범한 과객의 행색으로 그 집을 찾아갔다. 가풍이 조용하고 넉넉한 집안으로 보였고 하룻밤 묵고 갈 수 있는지 물었다. 바깥 주인이 사랑채에서 오빠를 맞이했고 저녁을 겸상하고 이런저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바깥 사랑채에 양반 손님이 들었다는 얘기를 듣고 며느리는 먼 발치에서 사랑채를 바라보았으며 손님의 낯익은 듯한 모습에 호기심이 일었다. 혹시 꿈에도 그리던 오빠는 아닌지 궁금증에 이끌려 속절없이 안절부절 못하였다. 이 모습을 옆에서 보던 시어머니가 무슨 일인지 물었다. 예, 며느라가 내 안색이 불안한 듯한데 무슨 일이 있는 게냐? 어, 어머니, 바, 바깥, 사, 사랑채, 소, 손님이 드, 들었는지요? 시어머니는 말 못하던 며느리가 말을 하자 놀랍고 기뻤다.
시어머니는 둘째 아들에게 이 사실을 전했고 아들 역시 아내의 말하는 모습을 보고 놀라고 기뻐했다. 급히 사랑채에 가서 아내의 말대로 손님이 한양 김대감의 자제인지 물었고 손님이 짐작한 듯 그렇다고 하자 사랑채로 아내를 데리고 왔다. 오빠와 동생은 바로 서로를 알아보고 두 손을 마주잡고 울었다. 남매의 상봉을 보자 시부모와 남편 역시 기쁨의 눈물을 머금었다. 오빠가 잠시 머뭇거리며 동생의 남편에게 말했다. 매제, 내 일이 두 사람을 마주대하니 기쁘기 한량없네. 다만 내 동생이 이미 혼처가 있었던 몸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네. 혼례를 올리진 않았으나 사대부의 법도에 따르면 자네와의 혼인이 초혼은 아니었다네. 동생이 그동안 말문이 막혀 미처 말하지 못했을 듯 싶네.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게나. 이 말을 듣고 남편은 잠시 놀랐으나 이내 담담하게 답하여 말했다. 형님, 혼례가 있기 전 일이니 어찌 혼인했다고 하겠습니까? 혹여 실제 혼례를 치루었다 해도 이리 어진 아내라면 서슴지 않고 아내로 맞이했을 것입니다. 부모님께도 제가 잘 말씀드릴 테니 염려치 마십시오. 날이 밝자 남편은 부모에게도 이러한 사실을 말씀드렸고 부모 역시 수긍했으며 오히려 며느리가 힘들었을 것을 안타까워했고 전보다 더 소중하게 대했다. 암행어사 오빠는 동생이 잘 지내는 모습을 보고 사돈댁을 떠났다. 시간이 흘러 암행어사 임무를 마치고 본가로 돌아가서는 아버지 김대감께도 여동생의 소식을 전했다. 김대감 역시 뜻밖의 소식에 기쁨과 회한의 눈물을 흘렸으며 딸의 행복을 기원하며 남모르게 막내딸과 소식을 주고받았다. 막내딸은 자신을 이해해준 시부모와 남편을 더욱 열심히 챙겼고 가세가 늘어나고 자손도 번창하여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전해진다.